둘, 셋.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입니다.
드림캐쳐입니다.
안녕.
난 왜 안 뜨지?
나도 화면 안 뜨는데.
안 뜬다. 떴다. 우리 공주인가 봐.
와우.
유현 공주, 지유 공주.
유현 공주.
다리 진짜 짧아 보인다.
뭐야? 다리까지 나오네?
진짜 짧아 보여.
들었어요. 들었어요. 여러분 소식 들었어요? 우리가 크리스마스에 함께한다는 소식. 아, 너무 행복해요.
맞아요.
아, 뭐야? 소리.
아!
누구지?
썸냐도 반응 지금. 아! <laughs> 버스킹 할 거예요. 코엑스에서. 여러분들 추우시니까 코엑스에서 우리 따뜻하게 크리스마스 보냅시다.
네.
동이 귀여워. 와, 감사합니다. <laughs> 지유 언니 오늘 발레리나 같아요. 맞아요.
그러네.
제가 치마를 샀는데요. 치마가 반짝거려요.
이 반짝이가 떨어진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맞아요. 제가 이걸 한 번 빨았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손세탁했단 말이에요. 근데 대야에 물이 엄청 반짝이는 거예요.
대박이다.
그래서 제가 어머 깜짝 놀라서 베란다에 이렇게 막 털었어요. 근데 반짝이 두두두두두두두.
맞아, 맞아, 맞아. 다 봤어, 나도 다 봤어.
<laughs> 내 손 완전 래퍼 같아.
근데 롱패딩 입고 버스킹 해달라는 댓글이 있어요.
좋다. 너무 좋아요.
실내인가?
어?
실내인가?
실내죠?
실내지.
네, 코엑스는 실내에서 합니다,
맞아,
실내면은 괜찮을 것
여러분들.
나쁘지 않아요.
같은데? 응.
그래도 여러분들 올 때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와요.
맞아요. 목도리 꼭 하고, 목도리가 좋은 것 같아요. 맞아. 그리고 오늘 8시에 우리 유현이
생일.
생일.
저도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안 돼요.
맞아, 가고 싶다.
유현 씨 준비하는 곡들이 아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기대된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수아 누나 너무 예뻐.
오늘 수아랑 동이랑 좀 커플 같고 나랑 유현이랑 뭔가 커플 같은데?
맞아, 우리 다
진짜요?
옷색이?
베이지예요.
그치?
베이지.
너랑 유현이랑 어디가 커플이야?
몰라요.
그냥 밝은 색.
여러분 이틀 하니까 25일, 28일 하니까 굳이 한 날에 안 와도 스포하지 마세요.
응. 아니야.
근데 두 날 와야 돼요. 둘 다 달라.
맞아. 왜냐면 25일은 크리스마스 코엑스, 크리스마스 파티 할 거고
달라요. 쉿! 여기까지.
맞아요.
28일은 네.
여기까지라고. 안 돼.
여기까지.
코엑스 레전드 또 찍나요?
저희는 뭐 항상 레전드죠 뭐.
아, 코엑스 때 그때 레전드 찍었었나요?
우리 왜 그때 코엑스에서 Believer 한국에서 처음으로 공개했었잖아요.
맞아.
맞아요.
나 그때 그게 기억나.
역주행.
차 안에서 햄버거 먹었던 거.
아. 체할 뻔했다고.
맞아.
지우가 그렇게 햄버거 먹을까 말까 고민하던 걸 먹게 먹으라고 먹으라고 감튀라도 먹어.
맞아. 맞아. 그날 배가 보여가지고 혹시나 또 배 나와 보일까봐 햄버거 참았는데 결국 먹었단 말이에요.
다 먹었어. 아, 맞다. 다 먹었죠.
와.
하...
28일날 회식 있는데 어떡해.
회식. 아, 신년이니까.
약간 눈치 보이나?
우리 이제 또
오기?
우리 멤버들은 언제 뭉쳐?
왜? 우리 또 나이 먹어.
우리 멤버들? 우리 멤버들은 항상 뭉치지.
우리 멤버들 휴가 때도 한번 다 같이 이렇게 으쌰으쌰 하자고 했었는데.
야! 웃기고 있네. 그렇게 뭉치자고 했던 애가 바로 아침 버스로 마산 갔으면서.
아, 그니까 가고 싶었었는데. 가고 싶었는데. 아, 아쉽다.
아, 나 그러고 서울에 계속 있었는데.
언제 모일까? 날 잡자.
오케이.
아, 근데 한번 하자.
그래?
막년에든 송년회든 둘 중 하나.
오케이, 오케이.
너 고민하지 마.
지금 저희가 몇 살이 되는지 고민하고 있었어요.
26살.
야, 그걸 왜 생각해?
너 30살.
난 영원히 23살이야.
아!
난 드림캐쳐니까. 드림캐쳐는 멈춰있어.
재밌겠다.
지윤이 평소보다 어려 보인대요.
어린 거예요. <laughs> 멤버들끼리 여행 가면 어디 가고 싶어요? 저는 부산 가고 싶어요.
네, 아, 너, 멀다.
부산? 왜? 야, 우리 마일리지로 부산 가자.
마일리지 쌓고 있었어?
마일리지 쌓이고 있을걸?
아, 자동으로 쌓이는 거야?
응, 모르겠어. <laughs> 마일리지로 부산 갈 수 있어.
아, 그래?
갈 수 있을 것 같아.
오, 괜찮은데?
오,
난 제주도.
아, 제주도 한 번도 안 가봤다.
제주도
제주도 가고 싶다.
맞아.
놀러 가고 싶어.
나도.
응.
류나 언니 생일 팬미팅 스포해주세요.
네?
일단 혼자서 해본 경험자로서 얘기를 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본인이 진행하고 본인이 팬들과 소통하고 모든 코너를 다 소화를 해야 돼요.
어, 어떡해요. 저 진짜 걱정이에요. 네.
일단 목이 빨리 쉬어요.
야, 너 욕하는 줄 알았어.
<laughs> 리허설을 열심히 하지 마.
네.
목이 빨리 쉬어. <laughs> 나 그때 리허설 너무 열심히 해서 목 다 신체를 했잖아, 공연.
아, 이렇게.
아쉬워요.
진짜 열심히 했다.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한 곡씩 했어.
할 수 있어. 아, 지금 상상하고 있었어요.
약간 한 1절씩만 불러보던가, 해.
음.
왜냐면 다 하면 목이 쉬어.
아, 약간 중요한 곡을 이렇게 끝까지 불러보고, 다 중요하지.
응.
아,
근데 말도 해야 되니까.
그렇죠.
어.
아, 말 나 제일 못하는.
아, 동의.
아니야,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요.
동의 또 너는 너만의 매력이 있으니까.
잘할 수 있어요.
맞아. 근데 또 팬들이 또 잘 이끌어 줄 수 있어요.
난 근데 너무 좋았어.
같이 소통이 너무 잘 돼서.
뭔가 되게 나는 항상 약간 막 홍대에서 막 인디 밴드들이 공연하는 게 항상 부러웠거든요.
응.
막 되게 엄청 가까이서 항상 얘기하고 막 일상적인 얘기하다가 막 그렇게 공연이 그렇게 끝나잖아요.
네.
근데 그게 너무 이쁘고 항상 너무 소중해 보였는데 막상 딱 제 생일 파티 때 그런 분위기여서 너무 좋았어요.
네.
지금 상상하고 있어.
네, 그랬답니다.
유현, 지유의 이마를 만져주세요.
왜요?
뽀득뽀득. <laughs>
아,
한동 수아의 이마를 만져주세요.
안 돼요. 왜냐면 너무 뻑뻑해. <laughs> 앞머리가 뻑뻑해.
앞머리 뻑뻑하다고?
아,
안 뻑뻑한데요?
앞머리가 빡.
아!
괜찮아?
네, 아니 수아 언니가 그 뭐지? 뭐지? 앞머리가 고정하는 거 그 스프레이 엄청 많이 뿌려요.
아, 스프레이.
그래서
아, 무대할 때.
네, 그래서 되게 잘 고정.
맞아.
<clears throat>
맞아. 우리 근데 무대 올라가기 전 스프레이는 기본이죠.
저 맞아요.
꼭 해야 돼.
맞아요.
여러분들 뭐 하고 있어요?
밥 먹고 있어요!
여러분들 뭐 하고 있어요?
지금 딱 졸릴 시간인가 봐요. 저는 식곤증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약간 나른해요.
너무 따뜻해.
식곤증 코끼리.
맞아. 나 지금 굉장히 나른해.
맞아. 그쵸?
아, 진짜?
맞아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저 지금 좀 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맞아. 헐, 나 오늘 코감기 걸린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아까 준 약 먹으라니까.
옮겨줄까?
아, 이미 걸렸어. 이미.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가 그렇게 독하대요.
맞아요. 너무 유행이에요, 요새.
독감 주사 맞은 사람도 독감이 걸린다던데? 아닌가?
독감 아프지.
아프지 마세요.
그냥 어제 가습기 틀고 잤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
괜찮죠?
그래?
괜찮더라.
그거 소독 잘해줘.
이제 두 번째 쓰는 거가지고.
알았어. 알코올에다 막 담그고. V앱 끝나고 저녁 뭐 드세요?
밥 먹어야 되는데.
그러게.
배고파. 어제 저희 다 같이 치킨 먹었잖아요.
맞아요. 근데 너무 웃긴 게 뭐냐면요.
저녁.
분명히 애들이 치킨 안 먹는다고.
오!
그래서 저랑 수아랑 각각 한 마리씩 먹으려고 포장을 해왔어요. 포장을 해왔는데 동이랑 시연이랑 담이랑 애들이 있었어요.
다미.
애들이 있었는데 다 있었는데 우리가 얘들아 치킨 먹어! 그냥 예의상 <laughs> 먹으라고 치킨 먹어 사왔으니까 예의상 먹어 해서 저희는 애들이 한 입 두 입 먹고 끝낼 줄 알았어요.
어.
근데 끝까지!
끝까지 먹었어, 끝까지! 와, 나 어제 배도 안 찼잖아, 진짜.
맞아요.
진짜
적당히 먹고 딱 잡는 것 같아요. 좋잖아요. 다 같이 다이어트하고 그쵸?
그럼, 그럼.
<laughs> 우리 둘이 그 다 먹었으면 배불렀을 거예요. 그쵸?
맞아, 맞아, 맞아. 행복했다.
진짜 다미도 안 먹어요. 이래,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이랬는데 와서 끝까지 다 먹고 시연이도 안 먹는다 그랬는데 다 먹고 동이도 끝까지 다 자리를 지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가기 전에 진짜 누누이 얘기했는데 안 먹을 거지? 안 먹을 거지? 먹네. <laughs> 다들 배불러서 행복했어요.
맞아, 너무 웃겼어. 딱 적당했어, 근데.
네, 좋았어요. 아, 근데 오늘 뜬 드캠노트 봤어? 이거 그 귀마개 헤드셋 끼고 한 거, 허우. 제가 신서유기 보면서 그 게임이 진짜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근데 어머나 마침 그 타워 레코드점에 이게 있네?
응.
<laughs> 했더니 너무 웃긴 거야. 너는 안 봤어? 영상 아직?
봤어, 봤어.
지우 보면서 웃고 있는 거 봤어. 아, 진짜 웃기더라.
나 그게 너무 웃겼는데. 가연이 드라마 보면서 우는데 너가 뒤에서 꼬이 꼬이 꼬이
나야?
<laughs> 너야.
아, 나 시연인 줄 알았어. 아, 너무 <laughs> 아, 뭔지 알겠어.
근데 그 타워레코드에서 제가 머라이어 캐리님의 신곡 앨범을 들었거든요. 노래가 다 좋더라고요. 여러분도 꼭 들어보세요.
어, 아.
나 여기서 물어보고 싶다. 지우 바보 진짜 알아들었는데 모른 척 했다?
진짜 몰랐어.
아니면 진짜 못 알아들었다?
진짜 몰랐어. 너도 모르지 않았어?
진짜? 나 제일 몰랐어. 드림캐쳐가 드로 안 들려, 진짜.
끝! <laughs> 끝! 오케이.
아, 얄라본데, 야, 진짜 웃겼어.
김보라, 김민지한테 언니 부르면 안 돼요? 한 번만.
왜 자꾸 언니라고 시키시는 거예요? 궁금하다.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귀여우니까? 너가 귀여워서 그래.
귀여운 모습 보여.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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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싶어서.
<laughs> 야, 그럼 우리 야자 타임 하자.
아, 그래?
너가 나한테 언니라고 해야 돼, 어쨌든. 내가 너보다 생일 빠르니까.
아.
아. 언니! 레오파드 참 멋져.
야, 부담스러워.
진짜 부담스러웠어.
언니!
아.
말 걸지 마.
아, 이거 잘못하다. 아니요, 마음대로 못하겠어요.
아, 그래?
약간 수연이의 눈빛 봤어요.
왜?
보라야.
네, 언니.
아, 네가 나한테 언니라고 하는 게 맞나, 근데? 내가 너한테 언니라고 해야 되나?
맞지? 2달.
아, 맞네. 아닌가? 내가 너한테 언니라고 해야 되나?
맞아요? 아니지, 아니지. 너가 나이 제일 많아.
조용히 해.
그러게.
아, 아니지.
그러게?
어? 뭐야? 언니가 제일 맏언니 아니에요?
그치?
그쵸? 그러면은,
내가 얘한테 언니라고 해야 되네?
내가 둘째잖아.
그쵸?
이렇게 불러야 돼.
네. 언니라고 해야죠.
그만하자. 끝! 피니시.
뭐야?
<laughs> 혼돈의 야자 타임이었다.
그냥 친구해.
그냥 친구예요.
그냥 친구해.
그래, 그냥 친구일게요. 이제 이런 언니 하지 마요.
노트에 나와 지우가 출연했어요. 어? <laughs> 누구시죠?
<laughs> 누구시죠?
근데 지금 댓글에 런닝맨 출연해달라는 댓글이 있었는데 저 어떤 사진을 봤거든요? 지우가 런닝맨에 출연했던데요?
아!
맞아요.
봤어요. 그 저희 SBS 시상식 갔을 때
시상식.
그 민원 그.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놓고 출연할 수 있게 되어서
이런 식으로 나왔으니까.
나 너무 너무 웃겨 진짜.
그니까 제일 크게 나왔어.
연락 주세요. 작가님, 감독님들.
맞아. 그래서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어.
아,
<laughs> 여기까지 하겠어.
왜 궁금하다. 나한테만 말해줘.
몰라.
얘기하려다가 잠자.
내가 좀 이따 말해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배고프다.
배고파? 나 요즘 나 왜 이렇게 배가 안 고프지?
겨울이니까.
왜지? 아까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가?
그런 것 같아.
아니, 아까 많이 먹지도 않았어.
아, 배고파.
오늘 저 김밥 먹었어요.
저는 김치볶음밥.
아, 김볶밥.
오,
저는 소시지 김밥.
나는 제육볶음.
근데 제가 소시지 김밥이랑 항상 떡갈비 김밥이랑 멤버한테 누군 떡갈비 김밥 먹을래?
반반.
해서 반반씩 나눠 먹는단 말이에요. 근데 저도 오늘 그 매니저 오빠가 메뉴를 받을 때 뭔가 나눠 먹고 싶은 거예요, 김밥을. 그래서 아, 일단 소시지 김밥을 시키자 이랬는데 수아가 딱 떡갈비 김밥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나눠 먹자 소리 안 하네? <laughs> 이러고서 그냥 혼자 있었어요. 그래서 차에 탔어요. 그래가지고 수아한테 수아의 떡갈비 김밥 이렇게 줬는데 수아가 나눠 먹자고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하네? 그래서 제가 수아한테 야! 나눠 먹을래?
야! 나도 그래?
<laughs> 그러니까 수아가 나 그러려고 시킨 건데 해서 좀 감동 먹었어.
그럴 줄 알고 떡갈비를 시켰어요.
말 안 해도
대박.
마음 알지.
신기하다.
역시. 점메추 해주세요.
아.
난 치킨. 어제 간장 순살, 아, 양념 순살 치킨이 너무 맛있었어.
왜 잘랐어?
<laughs> 야, 언제 한번 너네 치킨
아, 어떡해!
왜 그랬어?
사와라.
왜 그랬어요?
아, 진짜 웃겨.
아, 3인분 사왔을 텐데 말이야, 그치? 세 마리 잡아왔을 텐데.
그러니까 괜찮아. 야, 뒤끝 있어 보이잖아. 동생 얘기하지 마.
아, 맞아. 네가 먼저 시작했어!
아, 진짜 웃겨.
웃겨.
아, 근데 치킨 좋지.
수아도 치킨?
응, 나도 치킨.
미안해요.
하필 치킨
사랑해요. 미안해요.
한 명밖에 없어.
그러니까.
아, 너무.
제가 대표 사과드립니다.
아니 아니야. 동희는 뭐 먹고 싶어?
저 치킨
아, 다들 모자랐어.
치킨을 또
다들 모자랐어.
너도 모자랐어?
두 개 먹었어요.
어, 진짜?
와!
두 개, 두 개. 하나, 둘.
어?
두 조각 먹었다는 거 아니야?
두 조각? 어, 그거밖에 안 먹었어?
양념
근데 그 조금
미안해. 그렇게 적게 먹을 줄 몰랐어.
어제 라디오?
아, 아리랑!
아!
어제
<laughs>
아, 눈이 안 보여요 지금.
어제 아리랑 라디오. 팬들 아리랑 라디오는 항상 저희끼리 부스에서 이렇게 하다가 팬들과 같이 이렇게 되게 특집 분위기로 했잖아요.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했는데 저희 팬들도 되게 오랜만에 보는 날이었고 무대도 하면서 했는데 되게 재밌는 질문들이 많았어요.
맞아요.
각자 옆에서 오른쪽으로 돌아가면서 한 명씩 그 멤버들의 특징을 했는데 되게 저는 생각했을 때 그 질문이 이 멤버에게 맞고 이 멤버에게 맞고 하는 그 질문들이 딱딱딱딱 생각이 났는데 되게 다르게 흘러가는 거예요.
완전 잘 피했어요.
질문이.
뭔가
뭔가
그러면 우리끼리 한번 되짚어 볼까? 첫 번째 질문이 뭐였지?
요리.
아, 요리.
요리에 대한 질문인데 그 질문이 저는 저한테 올 줄 알았는데 동희한테 갔더라고요.
어, 그러게.
그게 되게 신박했어요.
그러게.
그래서 동희는 저에게 요리를 해준 게 한 번도 없어가지고.
우리 같이 해본 적 있었어요. 그때 아침.
아! 토스트 계란하고 이렇게 케첩 뿌려가지고 그림 그렸던 거.
그 맞아 맞아 맞아. 그림 그린 거.
어머, 그랬었네.
오.
까먹었구나.
우리 되게 로망 있었다.
맛있었어?
진짜 맛있었어.
어, 맛있었겠다.
영혼.
아, 수환이 그냥 웃겨.
어제 저보고 되게 많이 웃더라고요. 아까 그 테이블 위에 물이 있으길래 이거 무슨 물이야!
아, 너무
물이야! 이러고 닦고 있었는데 그 옆에서 <laughs>
아, 수환이 가끔 보면 되게 아, TV 보는 것 같아요.
언니 열일 중이야.
동희한테 무슨 질문했지?
시윤이.
잠.
아, 잠버릇.
아, 맞아.
근데 같은 방 아니었고.
잠버릇.
같은 방이라서
가현이 잠버릇 알려주세요, 그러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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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일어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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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항상 제가 먼저 일어나서
그럴 수 있겠네요, 먼저 일어나면.
근데 신기한 건 뭐냐면 가인이 커튼 만들었어요.
아, 그거 너무 웃겨가지고 야, 이게 뭐야 하더니 커튼이야 이러면서 이거
옷으로 만든 거지, 옷으로.
하나도 안 보여요.
뿌듯해하는 거야. 이러면서.
근데 내가 너무 웃긴 게 띵동 하고 집에 벨이 울려가지고 아 누가 밥을 시켰나 이랬는데 밥을 시킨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야. 그래서 너네 방에 들어갔다? 근데 들어갔는데 진짜 침대에 옷이 다 이렇게 쳐져 있어가지고 당연히 그 벽 그 창문 쪽에 머리맡에 그쪽에 얼굴이 돼 있겠지 했는데 얼굴이 없는 거야, 사람 얼굴이. 하고 얼굴을 이렇게 반대로 봤더니 반대로 거꾸로 뒤집어가지고 자고 있는 거야. <laughs> 옷을 가려가지고.
맞아요. 맞아.
아, 가연이 약간 상상 이상이야.
가인이 약간 자유롭게 그 방향 돌리는 거예요.
웃긴 친구야.
오! 깜짝 놀랐어.
너 그러지 않나?
어?
아니야, 아니야.
근데 어제 또 뭐냐, 가연이 침대에 알 수 없는 사람의 다리가 이렇게 길다랗게 늘어뜨려가지고 그래서 봤더니 동희가 되게 가로분으로 누워가지고 <laughs> 이렇게 휴대폰 하고 있고 막.
거기는 많이.
맞아, 맞아. 여기 막 좀 특이하게 누워있을 때 많아.
맞아.
그치.
아, 재밌어.
아.
정적.
뭐야?
이거 읽고라.
이거
저희가 <laughs> 뭐라고? 저희가 스타패스 타임스퀘어 광고 걸리게
맞아.
맞아.
되었어요. 정말
걸리게 되었어요.
무슨 거예요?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팬분들이 투표로 해주셔가지고 뉴욕 타임스퀘어에
오.
와, 우리 썸냐들 최고예요, 진짜.
우리의 전광판에 사진이 떠요.
마일리지로 뉴욕 갈 수 있나?
턱 없어요, 언니. 턱이 없어요.
그래?
네.
진짜? 한번 알아봐야겠다.
내가 최근에 마일리지 봤더니 5천 얼마가 쌓여있던데?
그러면 5,000원 쓸 수 있는 거예요?
많은 거 아니야? 오. 아니야.
5,000원 쓸 수 있대요, 5,000원.
5천, 5천, 5천만 원 말고 5천 원.
아니야. 부산 가는 데가 50 마일리지 쓸 수 있었어.
한참 멀었네?
50, 50. 그래?
어.
50!
잘 안 쌓여 생각보다 이게.
50만 원이요? 그쵸, 쌓이기 어렵죠.
그래도 뭐.
어.
아, 머리 아프다, 갑자기.
머리를 오랜만에 이렇게 이렇게 생각이.
<laughs> 아, 모르겠다.
비행기를 하도 다른 걸 타가지고.
얘기하지 말자. 네. 다시 알아봐야겠다.
<laughs> 진짜 머리 아파 보였어.
<laughs> 투표한 결과요. 저 투표 5,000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요?
와우.
어떻게?
와, 진짜 쉽지 않았을 텐데 우리 썸냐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해요.
와, 신기하다. 아, 가보고 싶다. 어떻게 걸릴지.
그러게.
아까 그럼 그 했던 그 질문 이어가 볼까요?
아, 네.
지우는 그거잖아요.
뭐지?
셀카.
셀카.
아, 셀카 잘 맞았어요.
아, 맞아요.
어제 팬들 반응 너무 웃겼어.
아, 맞아.
이게 시연이가 아 이거 비방용인데 얘기하면 해도 되나?
진짜.
했을 때 팬분들이 얘기해! 말해도 돼! 이랬는데 시연이가 셀카 그러니까 안 돼! 말하면 안 돼! 바보! 바보! 이러길래 셀카 바보 이러는데 반응이 너무 웃겼어요.
아, 근데 시연이가 나를 너무 잘 캐치해서 진짜 너무 부끄러워서 얼굴이 빨개지는 거 알아?
맞아, 귀여워.
그래서 얼굴이 진짜 막 빨개져가지고 막 나 혼자 아, 이러고 있었어.
진짜 웃겨. 그 빨개진 것도 봤어.
진짜 웃겨. 수아도 웃겨요. 진짜 막 이렇게 보면서 응? 응? 막 어제는 무슨 입술 나오는 걸 막
맞아. 뭔가, 맞아.
이러고 놀고 있고. 어제 대사가 뭐였지?
소리 내요.
어제 너 나한테 반했구나.
맞아, 맞아, 맞아. 너 나한테 반했구나 이러면서 막 자기 혼자 찍고 보면서 와 대단하다.
그거 한 여러 번 찍어. 한 번 안 찍고.
아, 맞아.
맞아.
가연이도 맨날.
아, 맞아요. 맞아, 맞아. 각도 있어요, 이렇게.
가연이. <laughs> 유연이도 맨날. 아, 유연이 어떻게 하지?
유연이 되게 그냥 요렇게 하지 않아요?
이렇게.
<laughs>
근데 이게 있어. 유연이랑 우리 둘은 뭔가 그 화질 필터에 제약은 안 받는데 유연이랑 지유가 특히 필터가 심각해요, 여러분.
아니 이게 저희 탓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치, 이 탓이겠지.
그 동이는 갑자기 사진 찍으면 진짜 프로와 연예인이 돼.
맞아.
갑자기 어제 나랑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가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었어요.
있어야 돼.
막 얘기하고 있다가 동이 사진 찍자 했더니 갑자기 이러고 이러고.
웬일이야? 무슨 일이야?
나 저런 거 처음 봤어.
아, 진짜 웃겨. 지유 셀카에서 화질이 오 괜찮다 하는 건 다 매니저 오빠.
맞아, 폰.
근데 나 그 글도 봤어. 팬들이 나 셀카 되게 못 찍는다고. 나는 되게 얼굴 되게 예쁘게 나와서 올렸는데 셀카 다 되게 못 찍는다고. 그러는 거야. 그 모아놓은 걸 봤거든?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 다 측면 사진 찍고 있어.
뭔지 알 것 같다.
그냥 얼굴만 잘 나오면 되는 거야, 나는.
맞아.
그래서 나 그 뒤로 의식해서 그 글만 자꾸 생각이 나는 거야. 의식해서 계속 이렇게 찍고 있어.
각도.
각도 다 있네.
<laughs>
아,
근데 뭔가 <clears throat> 사람들마다 좋은 각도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다미는 약간 이렇게 있으면 입꼬리 올려.
맞아요.
이렇게 하고
일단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찍어.
이렇게 인중을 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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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다미.
길게, 인중을 좀 길게 내리지 않아? <laughs> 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시연이. 시연이.
나 무슨 동물 봤어 방금.
어, 대박이다. 깜짝이야.
어, 손인 줄.
왜 이렇게 입술만 <laughs> 이렇게 하잖아?
시연이는, 시연이는?
이런 것도 뭔가? 시연이? 시연이는 뭔가 좀 밑에서 많이 찍어.
아, 맞아, 약간.
맞아요. 그
밑에서 뭔가.
아, 시연이 항상 이제.
눈빛.
아, 맞아. 이 입술도 있어.
아, 그치, 그치. 야, 언제 보면 이렇게 찍겠는데?
너무 과장 아니냐? 과장님이에요, 과장님. 저 새로운 별명이 생겼어요, 수아. 과장님이라고.
맞아.
과장을 너무 잘해서.
맞아요.
과장님.
아이고.
아, 애들이 요새 저 닮아가나 봐요. 애들 다 과장 잘해요. 아, 맞아요. 어제 지우, 야, 지우야, 네가 과장해라. 난 이제 부장할게. 이러면 안 돼, 넌 영원히, 영원히 과장인 거야.
맞아.
맞아요.
아, 되게 웃겼어.
아, 웃겨. 아, 코엑스에서 만나는 거 너무 기대된다, 진짜.
그죠.
응.
<laughs> 시연이한테 왜 그래? 키키키. 다 사랑해서.
맞아.
맞아요.
사랑하니까.
다 과장해야 재밌는 코야.
앞으로 셀카 사진 올라오면 특징만 보일 것 같은데? <laughs>
어제도 막 사진 찍는데 수아가 이거 지우 시그니처 포즈, 지우 포즈잖아 이러면서 막.
어떡해.
그래, 다 같이 또 단체 사진. 야, 지우 포즈, 지우 포즈.
영원히 이거 영원히 이제 따라다닌다.
맞아. 이제 1시간 27분 뒤에 유연이 생일 파티 티켓팅을 합니다.
헐.
우리 썸녀분들 화이팅 해서 꼭 가고 싶었던 분들은 꼭 갈 수 있기를 바랄게요.
맞아요.
그리고 우리 25일 날 코엑스에서 또 만나니까 그때 재밌는 크리스마스 보내요. 근데 감기 걸려서 오지 말고요. 오케이? <laughs> 네.
다나 사서 오기.
그러면 마무리할 거예요. 맞아요. 여러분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유연이도 점액추.
아, 나 안 했구나. 저는 라면?
라면?
그럴 줄 알았다.
진짜?
그럴 줄 알았다.
그럴 줄 알았다. 과장님 역시.
아유.
와.
과장님.
아, 왜 내한테 이렇게 보였지?
어떻게?
네, 그러면 여러분 치킨과 라면 드시면서 즐거운 밤 되세요.
오.
저희는 지금까지 드림캐쳐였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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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
안녕.
뾰! 뾰!
치유 포즈.
하트 포즈.
그줄 알았다.
<laughs>
그럴 줄 알았다. 아, 목소리가 진짜.